마지막 메인 출발! 마지막 메인 가자! 가자요!
기약의 땅, 이 전설의 장소에 이렇게 오게 될 줄이야.
여기가 어디야? 아, 오케이. 조사 캠프 찾아보기. 아직도 47%밖에 안 됐네? 생각보다 많이 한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저쪽에 비상약을 좀 가져다 주세요.
캠프에서 비상.
감사합니다. 덕분에 목숨을 건졌군요.
일단 진정해. 그리고 뭐 본 거 없나 자네?
짐작가는 것이 있습니다. 오래전 벨크루제가 사라졌을 때.
오호.
에이케르, 나베르라.
자, 그 다음에 갑시다, 갑시다. 잠깐만요. 이거 왜 넘어갔지? 여기 가기 전에 여기는 스퀘어홀은 뚫어야 되지 않을까? 이쪽에 떠상도 뜬대요. 어? 여기 오기 잘했다. 아, 잠깐만. 영호 사야 되나? 아까 분명히 안 산다고 했는데. <laughs> 아니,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사야겠다. 아, 이렇게 사라고 앞에 있는데 안 사는 건 진짜 언어 도단이다. 안 살려고 <laughs> 했는데. <laughs> 어쩔 수 없다. 절대 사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절대 살 생각이 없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아니, 바로 저 밑에 그것도 너무 자세하게. 야, 니네 진짜 양심 챙겨. 이걸 때려? 정말이지. 다시 44만 5천 원이 됐어. 안 돼. 덜덜. 오늘 무조건 60 실링 만들었으면 좋겠다. 오, 좋아. <laughs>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요 마지막 메인캡을 향해 달리자! 달려라, 달려라. 이거 하면 카던 갈 수 있다. 카던 가면 돈을 번다고. 다 비켜. 비켜, 비켜.
강인한 힘이 느껴진다.
강인한 힘이 느껴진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이 찾아왔구나.
아, 뭐야. 파수꾼 죽이라고? 오케이. 얘들아, 뭉쳐. 3마리씩? 아주 좋아. 아, 야, 아까 왔었어야지. 왜 지금 왔어? 아, 정말 센스 없네. 너 좀 기다려. 나머지 애들 태어날 때까지. 설마 얘 있으면 안 태어날라나? 그건 아니겠지? 아, 야, 왜 나머지 애들 젠이 안 돼? 혹시 너 하나 때문에? 아씨, 뭐야. 젠 되고 있었잖아. 좋았어.
여기가 선조들의 무덤인가? 오싹하군.
올싹하군. 예뻐.
누가 잊혀진 땅을 딛고 망자의 영혼을 깨우려 하는가?
잊혀진 땅을 딛고.
우리는 역사와 함께 묻혀진 죄인이다. 그런 우리에게 할 말이 무엇인가 이방인이.
아, 그 검 때문에 자기들을 죄인이라고 말하네. 불쌍해.
그 망치는 갈라투르의 후계자?
괜히 깨운 것 같은데?
비켜. 비키라고! 아, 얘네 처치해야 되는구나. 얘 잡아야 되는데. 야, 어디가? 나한테 와. 아주 좋아. 깼고. 여기에, 키리코 잡았고. 비켜봐, 얘들아, 너네. 어디로 가야 되니? 어디로 가? 스퀘어를 하고. 어머? 다 비켜. 여기 하고. 모쿠코다. 저쪽에 모쿠코를 깨러 갑시다. 네! 아, 니네 진짜. 아주 좋아요. 여기에 가라앉은 옛도시 view가 있네요. View 보러 갑시다. 잠깐만. 아, 여기는 담력 200일 때 가는 곳이 있네. 우마루의 역사. 우마루 저거는 나중에 하자. 스토리는 한 번에 같이.
됐고.
악마들이 너무 많군. 지금 상태로는 힘들겠어.
와이번도 있어.
아니, 요래 웬 악마가 이렇게 많아?
아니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laughs> 아니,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laughs> 지조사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애 같아. 그 약간 철부지 막 그 형아가 저러잖아. 왜 너한테만 그래? 막 이러면서. 귀엽네. 얘들아, 모여봐. 한 번에 죽이게. 아, 네 마리. 다섯 마리. 얘네 네 마리 다 딱 잡으면 막 여기에서 어허 올라가서
여기 우리 힘이 봉인되어 있지.
아니, 왜 나한테만 자꾸.
자기한테만 잔소리. 아, 귀여워. 아니 얘 왜 내려왔어? 얘 너 뭐해? 어머, 귀여워.
아, 귀여워, 콧속에다. 거미가, 여기 왕자가 거미인데? 오, 거미 봐.
내 프랑켄슈타인만 찾으면 저런 거미 따위 한 방인데.
우린 무기를 숨겨둔 장소를 찾아보겠네. 그동안 저 괴물을 맡아주게 부탁하네.
야, 니네 둘 다 어디 가냐? 이거 맞는 거겠지? 아니, 왜, 아니, 이걸 뒤로 온다고? 에? 나 죽는다. 아, 살려주세요. 아! 엄마, 이게 뭐야. 거미가 두 마리가 되었어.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거미 고치 걸렸어. 아, 쟤 진짜. 아니, 야. 아니, 아니. 안 돼.
이 느낌 틀림없군. 여기에 나의 프랑켄슈타인이 있다.
나 이 프랑켄슈타인이 있다. 프랑켄슈타인을 그 앞글자만 바꾼 것 같아.
함께 펠라기아를 해방시키도록 하세.
니네 우리 같은 팀인 줄 알고 나 순간 든든하다 이 생각했는데 우리 적인 거야.
내 프랑켄슈타인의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은데.
오.
아하하!
<laughs>
내 프랑켄슈타인의 힘이 돌아왔군.
마스터.
<laughs> 벨크루즈 따위 이제 한 방이라고. <laughs>
자네 뒤는 내게 맡기게. 성갑 엘라기아의 힘으로 자네를 지켜주겠네.
내 캐릭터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잘했다. 볼 때마다 뿌듯하네.
이제 함께 오만의 방주로 가서 벨크 에이케르 망치는 두었다 어디다 쓰나?
내 캐릭터 볼 때마다 너무 이쁘다.
대화에는 준비가 필요한 법이야. 아, 프랑켄슈타인. 잠깐. 프랑켄슈타인, 자니? 이놈들 그냥 대충 맞고 받아라. 프랑켄슈타인? 올카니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것들아, 이제 만났다. 모조리 가루로 만들어주마.
어떻게 하는 거야?
아벨은 언제까지 그렇게 쉴 텐가?
나 힘 받은 거 맞죠?
알겠네. 그럼 이제 내 차례로군. 강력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하지만 내 엘라기아의 상대는 아니라네.
약간 보호해주네. 저 사람은 약간 공격 버프를 주고 얘는 약간 보호 버프를 주네. 신기해.
엘라키아, 너의 힘을 해방하노라.
아, 저 죽어요. 나 죽어요. 아, 나 죽을 뻔했어. 이 아저씨 아니었어요. 아저씨 어디 가요? 나 죽어요.
너와는 합이 잘 맞는 것 같구나.
<laughs> 나 죽을 뻔했어.
잘 보았느냐? 이게 바로 위대하고 찬란한 시대를 열었던 우리 진정한 힘이지.
아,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 와. 여기, 일로 나왔네? 잠깐만요. 요쪽에 모코 있거든요? 와, 반대로 나왔어. 신기해. 여기 오고 싶긴 했는데, 열로. 아주 좋아. 아, 여기 위치에서. 야, 너 가만히 있어. 너 선 넘지 마! 나 지금 모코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건데, 쟤네가 자꾸 선 넘네? 막 때리네. 여기서 모코 먹고. 모코야, 우쭈쭈, 어딨니? 모코가 부끄러워서 숨어버렸어. 어디 간 거야? 아, 여기 있다. 아, 왜 이렇게 숨어있어? 불편하네.
안녕, 얘들아. 여기 먹고, 여기에 침울한 어둠 군단 있거든요. 걔까지 마저 잡으면 끝낼 것 같은데? 침울한 어둠 군단. 아, 네, 네. 이것만 하면 여기 올 일이 없어서 얘만 잡고 갈게요. 잠깐, 잠깐. 이거 잡게 해줘. 어딨어? 나비 어딨어, 나비! 쟤는 아니겠지? 나비 모양 어딨어? 여기 없으니까 절로 한번 가볼까? 아이, 네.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하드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했어요. 이제 내려가요. 나 이제 가요! 살려줘! 얘네가 말을 못하게! 내 타조를 못하게 하고 있어, 얘네가. 혼내줘.
아, 정말
요네 왜 악마요?
발굴된 유물이 무사할까?
하탄을 하나 놓쳤어.
하하하, 보이느냐?
우와, 멋있다.
나의 검이 말하고 있다.
우와, 얘 뭐야, 카제로스야? 얘 검 아니잖아. 그 악마의 눈이 누구 눈일까? 그 여자 눈인가?
방주를 개방하라.
아, 그 여자 눈인가 보다. 여자가 눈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눈을 빼가지고 그 검에다 박아달라고 했구나.
벨크루제를 위하여.
그것밖에 답이 없는데? 그 눈알 주인은? 그것밖에 말이 안 되는데?
저 망할 벨크루제가 오만의 방주에 들어가 버리다니.
그게 정말입니까, 선조님?
그래, 아우님, 오만의 방주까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간다. 이제 진짜 끝났다. 하하, 후후. 내가 저걸 안 잡았었네.
이럴 수가.
만약에 말이야.
갑시다.